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함께 나눈 하나님 말씀 아가서 3장 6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생명의 생각 58페이지 아가서 3장 6절에서 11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몰약과 유향과 상인의 여러 가지 향품으로 향내 풍기며 연기 기둥처럼 거친 들에서 오는 자가 누구인가? 볼지어다 솔로몬의 가마라. 이스라엘 용사 중 60명이 둘러쌌는데 다 칼을 잡고 싸움에 익숙한 사람들이라. 밤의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각기 허리에 칼을 찼느니라. 솔로몬 왕이 레바논 나무로 자기의 가마를 만들었는데 그 기둥은 은이요 바닥은 금이요 자리는 자객이라. 그 안에는 예루살렘 딸들의 사랑이 엮여져 있구나. 시온의 딸들아, 나와서 솔로몬 왕을 보라. 혼인날 마음이 기쁠 때 그의 어머니가 씌운 왕관이 그 머리에 있구나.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은 이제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이 결혼을 통해서 이제 사랑을 맺는 그런 이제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특별히 그 부분에 이제 좀 앞부분 초반부라고 할 수가 있는데, 먼저 6절을 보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이 신랑과 신부의 행렬을 묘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신랑과 신부의 행렬. 근데 이제 여기에 나오는 연기기둥이라고 이렇게 써 있어요. 연기기둥. 근데 이 연기기둥이라는 것은 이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이 이 가마 행진을 할 때 그 행렬에서 피우는 그 향의 연기가 길게 퍼져서 나오는 그런 연기의 모양을 지금 나타내주고 있는 거예요. 향이 이렇게 쭉 퍼져서 나오는 그 연기. 이스라엘에서는요, 이 중요한 행렬이 지나갈 때 맨 앞쪽과 맨 뒤에서 이렇게 향품들을 사용해서 향부를 내는 그런 풍습이 있습니다. 이런 전통이 있어요. 지금 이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이 행진, 이 가마 행진이 이러한 풍습을 반영해서 앞과 뒤에서 이렇게 향불을 피우다 보니까 이제 연기 기둥이 쫙 멋있게 생기는 거예요. 그걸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데, 특히 여기에 보면 이제 몰약과 유향을 사용했어요. 그 향품 중에 몰약과 유향 다양하게 사용했지만, 이 향불의 재료로 이렇게 값비싼 몰약, 이 유향, 이것이 사용되었다는 것은 지금 이 예식을 올리는 신랑과 신부가요, 매우 높은 신분을 가졌다라는 걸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의 신분이 지금 굉장히 높은 신분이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6절 후반부에 이제 거친 들에서 오는 자가 누구인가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거친 들에서 오는 자가 누구인가. 이것은요, 우리가 보는 성경에서는 지금 6절 맨 뒤에 있거든요. 근데 원어 성경에 보면 이게 맨 첫 번째에 올라와 있어요. 맨 앞쪽에 있습니다. 이게 맨 앞쪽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이게 그래서 예루살렘 여인들이요, 이 솔로몬과 이 술람 여인이 탄 이 가마를 보고 이 행렬을 막 보면서 이제 감탄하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막 부러움에 쌓여서 거기 탄 여인이 부러운 거죠. 이 동네 사람들이 지나가다 보니까 저기서 저 멀리서 지나가는 가마가 너무 화려하고 사람도 많고 향기롭고 막 연기도 멋있게 나는데, 야, 저 탄 자가 누구야? 약간 이런 모습으로 바라보는 거죠. 그래서 이걸 이해하기 좀 더 쉽게 바꾸면, 이제 순서상으로 바꾸면 이런 표현이 돼요. 야, 저거 좀 봐. 저기 누구야? <laughs> 저기 누가 타고 있는 거야? 야, 향냄새 너무 좋다. 저 연기 멋있는 거 봐. 막 여자들끼리 막 이렇게 수다 떠는 거죠. 저 보면서. 그러면서 야, 왕족이 결혼했나 봐. 막 이런 대화가 지금 오가는 거죠. 지금 6절에서는 이제 멀리 보이는 이 가마 행렬에 대한 그런 표현을 해주고 있어요. 멀리 보이는 그런, 멀리서 보는 그런 가마 행렬을 이렇게 묘사한 거라면, 이야기했다면, 이제 7절 말씀은요, 이제 더 가까이 온 그런 가마 행렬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표현을 합니다. 여기에 보면 이스라엘 용사 중 60명이 둘러쌌는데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60명이. 60명이나 인원이 적은 인원이 아닙니다. 근데 그 60명이요, 이스라엘 용사 중에서 최정예 부대, 가장 싸움을 잘하고 가장 용맹하고 이런 사람들만 뽑은 거예요. 특출나게 그 모든 인원 중에서. 저희 나라도 그렇잖아요. 그 대통령 경호원을 하는 게 하늘의 별 따기거든요. 모든 그 경호하는 사람들이나 경찰들도 거기 들어가는 게 꿈이에요. 왜냐하면 가장 인정받고 가장 용맹스럽다는 그런 것을 이제 인정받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모습과 같이 항상 그런 호의를 하는 것처럼 지금 최정예 60명을 선발해서 지금 솔로몬과 이 술람 여인의 이 행진, 행렬을 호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왜 그랬냐? 이 광야길에서 혹시 모를 뭐 도적들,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침략, 뭐 이런 것들, 침략자들에게 있어서 <clears throat> 호위를 하기 위해서. 근데 이 60명이면 어떤 누군가가 와도 걱정 없는 그런 인원이라고 할 수 있어요. 60명. 실제로 이러한 가마 행렬을 보면 좀 굉장히 멋있을 것 같아요. 눈앞에서 다 저쪽에서 이렇게 쫙 지나가는 그 가마 행렬에 60명이 이렇게 쫙 둘러싸고 있고, 60명만 있겠어요? 60명 외에 제가 볼 땐 그 다른 인원이 더 많을 텐데 앞뒤로 쫙 서가지고.
근데 이들이 둘러싸고 호위하면서 멋진 연기와 아름다운 향기를 내면서 행렬하는 건 아마도 장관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이요, 이러한 것을 이제 행렬 가운데 보호받고 있는 이 솔로몬과 이 술람미 여인, 지금 여인들이 그걸 보면서 부러움에 싸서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는 이들의 모습을 그렇게까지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굳이 우리가 이들의 모습을 부러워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들은요, 이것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그런 능력으로 날마다 보호를 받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삶 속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여기는 60명으로 이렇게 호위를 했지만 이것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날마다 우리 가운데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날마다 우리를 보호하시며 지키시고 그런 인도하시고 그렇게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늘 지키고 늘 보호해 주셨어요. 성경에 보면 구약시대부터 신약시대까지 늘 지키시고 늘 보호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을 때는 천사를 직접 보내셔서 그렇게 보호하시기도 하시고요. 언제는 또 하나님께서 직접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께 관여를 하셔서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기도 했어요. 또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그들을 선하게 인도를 할 때도 있으셨습니다. 이렇듯 우리 성도들이 받는 이 하나님의 보호와 사랑은요, 실로 어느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막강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이 사랑과 보호하심 가운데 이 깊이와 크기가 얼마나 크고 넓은지, 그리고 그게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우리가 바로 깨닫고 늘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끊임없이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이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고요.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이 감사와 찬양에 어울러서 온전히 예배하는 그런 예배자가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8절을 보게 되면 이 솔로몬의 마차를 호위하는 이 군사들에 대해서 다 칼을 잡고 이렇게 싸움에 익숙한 사람들이라 밤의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각기 허리에 칼을 찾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솔로몬이 결혼 예식을 위해서 이렇게 칼을 찬 정예 군사들 60명이나 선발해서 호위하도록 한 것은 지금 이 결혼식이 밤에 이루어졌기 때문이에요. 저녁에. 예. 밤의 두려움 때문에 그렇다고 이야기합니다. 너무나도 이 중요한 행사인데 이 중요한 행사에 뭐 짐승이라든지 뭐 도적이라든지 뭐 강도떼들이 갑자기 덮칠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언제 일어날지 모르는 그런 불상사에 대비해서 만반의 준비를 한 것입니다. 우리나라 중요 인사들이 어딘가 지나가면 만반의 준비를 다 해요. 특히 대통령 한 명이 움직이면 그 앞에 경호원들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요, 우리나라의 그 지역에 있는 수많은 경찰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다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정경 출신인데 <laughs> 예를 들어 대통령 한 명이 움직이잖아요. 지방을 어딜 가요. 그럼 그 고속도로 톨게이트마다 경찰이 숨어서 있고요. 지나가는 그 행렬마다. 그리고 어디서 그 장소에서 행사를 하면 그 산이든 뭐든 건물이든 꼭대기에서 경찰들이 숨어서 사법경찰부터 몇 개 중대가 다 대기를 합니다. 어떻게 일어날지 모르는 그런 행사 가운데. 굉장해요. 근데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 너무나 중요한 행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준비하고 대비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 나오는 지금 이 밤의 두려움이란 영적으로 바로 사단의 위협을 이야기합니다. 사단의 위협. 이걸 지금 상징하고 있어요. 이 사단의 위협을 무찌르기 위해서 용사들이 칼을 찼어요. 이 칼을 찼다는 것은 바로 용사들이 차고 있는 이 칼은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듯 우리들이 있어서 늘 도사릴 수 있는 그런 사단의 그런 위협, 그런 사단의 공격, 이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무찔를 수 있다라는 사실이죠. 때로는 우리 가운데 핍박이나 환난이나 어려움들, 세상의 그런 염려, 걱정과 근심 같은 것들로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사단의 공격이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날마다 도사리고 있어요, 이 모든 것들이. 그렇다고 할지라도 우리들이 오직 하나님의 이 말씀으로 잘 무장되어 있다라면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방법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살아가야 됩니다. 날마다 기도하며 그렇게 깨어 있어야 되는 거, 이것밖에 없어요. 우리들이 사단 이기는 방법은 내가 어떻게 내 믿음으로 내가 이겨봐야지, 절대로 내 힘과 능력으로는 절대로 이길 수가 없어요. 갑자기 나는 신앙이 좋다고 생각했는데 나에게 갑자기 공격이 찾아오고 염려가 오고 근심 걱정되는 일이, 힘든 일이 빵 하고 터지면 내가 하나님 말씀 가운데 온전히 서 있지 않았던 사람들은 그 순간 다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늘 겸손함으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오늘도 이 새벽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깨어 계신 여러분들이 되어지심으로 어떠한 공격이 여러분들 가운데 그렇게 이제 여러분들을 넘어뜨리려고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담대하게 그것을 무찌르며 승리의 길을 걸어가서 오늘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높이는 데 귀하게 사용되어 주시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를 변함없이 지키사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늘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깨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그런 사단의 공격을 이기며 하나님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게 해달라고, 또한 우리 교회와 담임 목사님의 사역과 건강을 위해서, 또 몸이 좋지 않은 우리 성도들 회복을 위해서, 그리고 오늘 있을 전도대 모임과 목초파 성회를 위해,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나오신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며 나갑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 주님의 제단 앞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또 하루의 첫 시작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시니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변함없이 날마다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우리가 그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지 않으신다면 우리가 지금 이 자리 가운데 나와서 또한 우리가 깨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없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깨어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붙드시는 그 하나님의 그 은혜의 그 놀라운 그런 사랑을 우리가 경험하며 나아가는 그런 귀한 오늘 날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